지금까지 한 2000km 타셨는데 장단점을 한번 부탁을 드릴 텐데 장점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장점이요?
네.
일단 디자인 이쁘고, 그리고 저 LED 시인성이 너무 좋아요.
아, 시인성이 밤에도 좋아요?
예, 딱 그냥 밤에도 엄청 잘 보여요.
오, 그렇구나.
굳이 안개등 뭐 이런 거 달 필요도 없고, 그리고 기본으로 USB 충전 그게 달려 있으니까 따로 저거 다 돈 투자해서 달 필요도 없고, 무게는 이 스트리트 로드랑 똑같은데 딱 앉았을 때 되게 가볍게 느껴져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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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인이 느끼기에 이제 무게감이 딱 괜찮다.
예, 엄청 가볍게 느껴져요. 예, 조향감도 되게 좋고 브레이크도 잘 듣는 편이에요.
조향감도 완전 칼 같진 않나요?
완전 칼은 아닌데 그렇다고 밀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예.
고가 바이크들은 딱 잡으면은 팍 꽂히는 칼 브레이크라 그러잖아요.
예. 네.
저거는 살짝 그런 건 아닌데 딱 이렇게 잡으면은 안 드는 느낌인데 내가 원하는 곳에서 멈춰요.
예. 내가 생각한 정도까지는 충분히 멈추는 브레이크 성능이다.
예, 예, 충분한 제동력은 있어요.
저도 이제 시승을 했던 바이크는 이제 FTR 1200S이긴 한데, 저도 브레이크를 최대한 좀 달리다가 풀 브레이킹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그렇게 잡아봤거든요.
예, 네, 네, 네,
그랬더니 어느 정도 느낌인지, 라이더님이 얘기하는 부분에 좀 동감이 가고, 은근히 장점이 많은데요?
네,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또 좀 타다 보니까 아쉬운 부분이 보일 텐데,
네. 일단 순정 타이어가 조금 아쉬워요.
아, 순정 타이어가,
예. 순정 타이어가 이렇게 일반 이렇게 도로에서는 괜찮은데 국수가락길이라고 이렇게 막 여러 가지 타닥타닥 파인 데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네네.
거기 딱 들어갔을 때 저 바퀴가 그 노면을 다 읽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흔들리더라고요.
네. 아, 털리는 건 아니지만 이게 흔들리는 느낌이 좀 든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게 기분이 좀 별로다.
그 기분이 묘해가지고. 근데 그게 60 정도에서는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은데 저 한 80에서 100 정도?
아, 예.
그 구간 딱 넘어가면은 그때 이게 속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이렇게 많이 흔들려요.
예. 아, 그런 부분 때문에.
예. 오, 조금 아쉬워요.
근데 얘는 조금은 약간 가벼운 임도도 좀 타기 딱 좋은 타이어 느낌이긴 한데, 그죠?
모래밭도 한번 들어가 봤는데 모래밭에서는 또 괜찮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리고 발열?
발열. 그 차체 그 열이, 열기가 좀 심한가요?
예, 열이 여태까지 탄 바이크 중에는 가장 센 건 아니에요. 솔직히 스트리트 로드가 더 세요.
그것보단 좀 덜해요.
아, 역시 할리 여기, 아, 도심 여기 주행할 때 좀 힘들긴 하겠네요.
다리 이렇게 벌리고 <laughs>
아, 얘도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좀 살짝 들린다.
벌리는 바이크는 아닌데, 아, 시트고는 단점이라 그러기 조금 그렇다. 그래서 그냥
아니, 시트고는 처음에 좀 적응이 좀 쉽지 않았나요?
처음에는 그렇게 적응하기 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아니, 실제 라이더님 키가 한 173이에요.
예. 173이에요. 예. 딱 타면은 완전히 안 닿는 건 아니고 진짜 완전 완전 까치발이거든요.
네, 네.
근데 완전 까치발이라도 오토바이 자체가 워낙에 가볍게 느껴지니까 앉았을 때,
좀 앉을 때 약간 또 서스가 싹 들어가지 않아요?
예.
네, 그쵸.
그러니까 되게 가볍게 느껴지니까 부담이 없어요.
어, 어, 그러니까 키가 173인 분들에게는 그렇게 부담되지 않은,
예. 예. 이게 무게가 아마 좀 더 나가거나 할리 막 같이 막 300kg 정도 나갔으면은 좀 부담스러웠을 텐데,
네. 또 다른 단점은 없어요?
아, 인디언 매장에서 이게 엔진 슬라이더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포크 슬라이더나 아니면 이런 거 엔진 가드 이런 게 아직 안 들어왔다 그러더라고요.
네. 어, 예. 네. 그쵸, 그쵸. 음. 아, FTR, 예, 예.
들어올 계획은 있다 그러긴 하는데 언제 들어올지는 솔직히 몰라가지고 액세서리 같은 거 이베이에서 주문시켜야 되는데 그럼 시간도 좀 걸리고.
아, 음, 그럼, 아, 그러면 실제로, 뭐, 거기서 주문을 하신 것도 있어요?
예. 이베이에서 주문했어요, 몇 개.
아, 몇 개 주문했어요.
예.
어,
근데 주문한 지 20일 됐는데 아직도 안 와요.
어. 자, 이제 진짜 마지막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버지도 지금 바이크 타신다고 하셨는데, 옛날 아버지랑 같이 탔던 바이크가 어떤 바이크로 타셨어요?
네, 맞아요. CB1300 탔었어요. 이거 제 초등학교 때 그게 아버지가 저 태우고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셨거든요. 강원도도 가시고 제 위에 형이 하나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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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년생으로 하나 있는데 저 형은 오토바이 뒤에 타는 걸 안 좋아하고 저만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항상 저만 이렇게 태우고 다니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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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연년생 형이 좀 아쉬워하진 않아요?
예. 그때 당시 회상하면서 아쉬워하는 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자기는 무섭다고 뒤에 타는 게.
어, 어, 아. 아, 그러면 아직도 형은 안 타요?
아직도 안 타죠.
음, 음.
제 뒤에도 안 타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항상 저만 이렇게 태우고 다니시니까 아무래도 아버지랑 좀 많이 친해요.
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보통 이게 가정 보면 아버지랑 별로 안 친하잖아요.
그쵸. 좀 거리감이 있죠.
좀 거리감 있고, 예.
남자들끼리 좀 그런 게 있죠. 어.
그래서 아버지랑 친해요. 엄청 친해요.
아, 오토바이가 좀 약간 그런 연결해주는 것도 있었네.
예, 예. 오토바이가 저 아버지랑 저 이렇게 연결해주는 연결고리가 지금 계속 되고 있어요.
연결고리 같은 역할.
예. 항상 막 얘기하고 막 가면은 막 오토바이 맨날 바꾸고 가잖아요.
어, 예, 예.
이번엔 뭘로 바꿨네, 이번엔 뭘로 바꿨네. 또 뭐 무슨 뭐 브랜드 사면은 그걸 왜 사냐고.
어,
오토바이는 일제랑 막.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 시대 분들이 좀 오토바이는 일제다 요런 게 조금 있어요.
음. 그쵸. 그때는 거의 아마 일제밖에 없기도 했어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냥 오토바이 일제 사야지, 왜 뭐 이상한 거 사고 오냐면 그 소리를 하고.
아, 인디언 사가지고 왔을 때 좀 아버지가 뭐라 얘기하시긴 하셨겠다.
아, 아버지가 인디언 브랜드 자체를 모르더라고요.
아, 브랜드 자체를 몰랐다.
할리밖에 모르.
아, 아,
인디언은 어디 브랜드냐.
어디 저기 저 들어보니까 미국 브랜드 같긴 한데 이러고.
어, 네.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예.
아니, 어디, 좀, 그래도 아버지랑 재밌게 갔다 온 어떤 추억이 있나요? 어디 기억나는 데 있어요?
제 초등학생 때 탔던 그때가 솔직히 제일 추억이 많죠. 아무래도 강원도 쪽도 가서 이제 자고 오기도 하고 그때 제가 아버지가 뱀고기를 먹였어요.
음, 음, 예.
뱀고기. 아버지 친구분이 강원도에서 땅꾼 하셨었거든요.
음,
저 어렸을 때 있었잖아요.
아, 예, 예, 예.
아버지 친구 집 가서 자고 뱀고기 이렇게 먹고 그때가 제일 머릿속에 남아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아버지가 오토바이를 안 타시고 막 그랬었으면 아마 오토바이 취미를 안 들이지 않았을까.
아, 그 영향이 또 안 올 수 있었는데, 자연스럽게 어떻게 보면 좀 바이크를 접하게 된 거긴 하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아버지 또 따라다니고 하다 보니까 오토바이 쪽에 조금씩 이렇게 간 거죠.
아니, 아버지가 지금 골드윙 타고 계시다고 했잖아요.
네, 골드윙 타고 계세요.
그럼 처음에 탔던 게 12, 1300을 타시고,
CB 1300. 그 다음에 이제 골드윙 0.8짜리였나?
네, 예, 그걸 오래 타신 거예요.
좀 둥글둥글하게 생긴 거 있거든요. 그거 타시다가 엄청 오래 타셨어요.
어, 아,
관리도 되게 엄청 깔끔하게 계속 관리를 하시다가 이번에 이제 그거 팔면서 신형으로 내리신 거거든요.
신형으로 내리시면서.
예.
근데 신형도 DCT가 아니라, 뭐, MT로, 어,
MT로. 아버지가 나이가 솔직히 좀 있으시다 보니까 이렇게 막 전자장비 많이 들어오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거부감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네네네.
이게 조작하기도 좀 힘들어하시고.
어, 네네네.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 하니까 그럼 차라리 MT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제가 얘기하니까 MT를 내리시더라고요.
음, 음.
예.
와, 그러면은 진짜 골드윙 타신 분들은 굉장히 골드윙을 또 오래 타시긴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다른 걸로 잘 못 바꾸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물어봤어요. 아, 왜 계속 골드윙만 타냐? 다른 거 많다.
네,
BMW도 있고 K1300, K1200 GS 뭐 이런 거 있다.
네.
그런 거 이쁘지 않냐 하니까 아, 자기는 일제 골드윙이라고.
음,
너무 편하다고.
아, 그런 게 좀 있구나.
예.
예.
그리고 또 그 스타일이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유유자적 천천히 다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골드윙이 딱 맞으시는 것 같아요.
아, 좀 여유 있게 다니시면. 맞아요, 맞아요.
저처럼 이렇게 저런 이렇게 좀 얄쌍하고 좀 이렇게 빠르고 그런 스타일은 또 싫어하시더라고요.
예, 예.
네,
아, 또 연령에 따라서 좀 그런 변화들도 있긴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아, 그래도 어쨌든, 예.
근데 저는 그래도 나이 먹어도 골드윙 안 탑니다.
<laughs> 아니, 그거는 나중에 돼봐야지 아는 거지. 미리 장담하면 안 돼요.
아, 안 탈 것 같아요. 아니, 그 골드윙 안 탈 것 같아요.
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골드윙 아닌 것 같아요.
오케이.
진짜 타봤자 진짜 만약에 나이 먹어서 타고 싶은 바이크가 딱 하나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2기통짜리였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네.
BMW 거였거든요.
아, BMW예요?
예, 예, 예.
이거 말고 그가 1200 GS?
3박스 달고 타는 바이크. 예, 맞아요.
GS?
1200GS. 그거. 아니면 V스트림 1050 XT 이번에 새로 나온 거.
그러니까 어드벤처 계열로 나중에.
그거나. 네, 어드벤처 계열로.
그래도 아버지의 영향을 받기도 했고 또 아버지랑 또 더 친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이 오토바이, 예, 그 연결고리가 됐는데, 예,
네, 맞아요. 네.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게 같이 부모님이랑 취미생활이 좀 얼굴 좀 비슷하면 그래도 얘기도 많이 하고 서로 공유할 게 생기니까.
인디언 FTR1200, 네, 박스 사셔가지고 또 되게 즐겁게 타시는 모습 보니까 되게 좋고, 마무리는 이제 안전하게, 예, 잘 타실 거라고 믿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한번 제가 슈퍼커브로 <laughs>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안전하게 살겠어야죠.
<laughs> 아이고, 오늘 방문해 주시고 이렇게 본인의 스토리를 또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